이 이야기는 급식왕 학생들이 터키아이스크림을 먹게 되는 이야기다. <laughs> 남자들은 못 먹어.
<laughs> 산토끼 맛있겠다. 어디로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내 입으로 오너라. 맛있다.
어? 연하상수 토끼 어디서 났어?
햄찌 누나가 줬는데요.
이야!
하하하, 사과토끼다.
햄찌 누나한테 까불면 안 되겠다.
야! 얘들아, 얘들아,
아, 왜 이렇게 호들갑이에요?
완전 재밌는 거, 완전 재밌는 거. 자. 깨가 죽으면?
뭔데요?
죽은 깨.
뭐야, 썰렁해 진짜.
다음. 자, 소가 죽으면 더이소.
오, 썰렁해 진짜.
최악이야. 마지막 이거 들으면 그냥 쓰러진다, 쓰러져. 자, 차가 치고 가면
뭔데요? 까똑. 아우, 진짜 썰렁해. 아우, 추워. 아, 진짜 멸치형 때문에 겨울에 일찍 왔네. 추워 죽겠네 진짜.
추울 땐 아이스크림 먹으면 더 맛있다고 배웠어요.
야, 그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박공주 쌤이 그랬어요.
아, 그럼 맞는 말이야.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이야.
발가락 이사장님, 아니 그 학교 운영비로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을 사달라고 합니다. 내 이 당랑권으로 그냥 당당당당당당당 혼내줘버릴까요?
잠깐만요. 저한테 아주 재미있는 생각이 있습니다.
Dondurma, dondurma.
자, 여러분, 우리 발가락 이사장님께서 터키 아이스크림을 쏘신답니다.
우와! 반짝반짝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laughs> 반짝반짝 해버려야지.
애들한테 아이스크림 절대 주지 마세요. 알았죠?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스메.
오. 야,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내가 먼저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주세요. 예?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이, 진짜 그냥 주세요. 아우, 진짜 혈압 오르네. 찔러. 와, 진짜. 야. 아우, 진짜 열받네, 진짜.
에이, 얌생아, 나와봐. 형아가 복수해줄게. 진짜요? 그럼. 자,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어딨어. 자, 간다. 야! 아, 간다. 야! 아! 아! 진짜. 아! 간다. 야! 아! 아! 얌생아, 난 안 될 것 같다. 아, 아이씨, 페이크다!
아이, 뭐야? 지가 지한테 페이크를 걸어.
아, 진짜 이 바보들아! 한 명씩 가니까 안 되잖아.
네?
모여봐, 모여봐.
뭐라고요?
자, 아까부터 계속 보니까 저 터키 사람 한국말을 못하는 것 같아.
진짜요?
그러니까 멸치는 왼쪽, 연하상수는 오른쪽, 얌생이는 아래쪽, 나는 위쪽을 노릴게.
아래.
알겠지?
네.
자, 작전대로 간다. 예!
야, 애들아, 그렇게 들리게 말하면 다 알지.
뭐야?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야, 한국말 잘하면 안 되냐? 내 이름이 알파고이거든? 한국 온 지 17년 됐어. 니네들이 엄마 뱃속에 있어 나 한국에 있었어. 그리고 여기서 아이스크림 팔긴 하지만 나 터키 케밥 싫어해. 김치찌개가 최고야.
아, 힘들어.
거의 뭐 그냥 한국 사람이네.
아니 근데 저기 티라나보다 한국말을 훨씬 잘하네.
아니, 그러니까.
와.
야! 너네가 지금 감탄할 때야? 터키아이스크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야! 아유, 머리야. 아, 멸치야, 뭐 하는 거야? 아, 야.
Dondurma, dondurma, dondurma.
햄찌가 터키아이스크림 좋아한다는 거지? <laughs> 사장님, 저 알바할게요.
아, 외국어 할 줄 아니?
아, 네. Je peux bien bon de la crème glace, s'il vous plaît.
합격.
우와, <laughs> 합격이다. Dondurma, dondurma.
와, 봉준아 아이스크림 알바한다. 가자.
야, 봉지야, 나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라.
아, 남자 싫다고.
봉지야.
남자 싫어.
아, 좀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아이스크림은 먹어야 되니까.
햄찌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그래도 햄찌가 내 볼 만져줬다.
아, 진짜 씨, 얼마나 죽겠네. 아저씨, 저 진짜 이거 먹고 싶은데 주면 안 돼요?
그럼 줄게.
진짜요?
어.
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네, 계산할게요.
아, 뭐야?
잡아봐요, 잡아봐요. 못 잡겠죠? 못 잡겠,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여기 있지. 점프했지. 못 잡겠지. 아저씨도 열받죠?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여기 계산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손님, 잔돈 받아야지.
네? 네.
맞죠?
네, 주세요. 오, 뭐야? 와! 야, 씨, 뭐야, 이게 다 동전이야. 결국 내가 졌네, 씨. 이걸 언제 다 다 먹어, 씨.
야! 비켜! 내가 복수해줄게.
진짜요?
응.
오.
야! 야! 야!
뭐야 이거?
이것들 미쳤냐?
아이, 우리 죽었다. 아이스크림도 못 먹어보고 죽는구나.
야, 누구 허락 받고 여기서 장사하는 거야? 어?
발가락 이사장님.
발가락 이사장 말고 나한테 허락을 맡아야 될 거 아니야? 너 호랑이한테 혼나볼래? 어흥! 호랑이!
타이거?
호랑이라고!
타이거?
아, 호랑이라고!
건달 상수, 호랑이가 영어로 타이거예요.
나도 알아! 야, 이거 다 가져와 일단. 에이.
자, 알파고 울지 마요. 아이스크림 또 사와서 장사하면 되잖아요.
아니, 아이스크림 때문에 웃는 거 아니야.
뭐 때문에 우는 건데?
타이거가 호랑이라고.
뭐 그것 때문에 우는 거야?
저 사람도 이상한데?
발가락 이사장님 시키는 대로 돈도 뺏고 아이스크림도 뺏어왔습니다.
<laughs> 잘했어. 내가 학생들한테 이 아이스크림을 줄 것 같아. <laughs> 이 호랑이 티셔츠 멋있는데.
아, 이 타이어요. <laughs>
타이거, 타이거.
아, 맞다, 타이거.
<laughs> 이 건달 상수는 무식한데 말이야. 이 더러워서 마음에 들어. <laughs> 몸매도 더럽고 얼굴도 더럽고 성격도 더럽고. <laughs>
너무 큰 칭찬입니다. 칭찬.
발가락 이사장님 나빠요. 진짜 다 거짓말했어요. 나의 돈, 나의 아이스크림 다 가지고 갔어요. 정말 나빠요. 아, 이사장님 나빠요. 애들 나 좀 도와줘요.
에? 아니, 우리 약 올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도와달래요.
그래요. 절대 안 도와줄 거예요.
절대 안 도와!
오!
와!
목숨 바쳐
돕겠습니다.
와. 이사장님이 오시고
학교가 아주 잘 돌아갑니다. 너무 좋습니다.
발가락 이사장님, 빨리 이 아저씨 돈이랑 아이스크림 돌려주세요.
아이, 내 학교에서 장사해서 번 거면 내 돈 아니야?
저랑 한 말이랑 다르잖아요. 발가락 이사장님 정말 나빠요.
아니, 계약서에 사인도 했잖아.
계약서 그런 말 없었잖아요.
계약서에 왜 그런 말이 없어?
없어요.
여기 두 장에 있잖아.
그러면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초코토크 아이스크림. 와!
뭐 하는 거야?
초코 아이스크림이다.
뭐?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알았어, 잠깐, 잠깐. 아이, 돈 주면 될 거 아니야. 야이씨, 이거 먹고 떨어져.
여러분 덕분에 내가 돈을 찾았거든요. 돈을 찾았으니까 아이스크림 필요 없어. 내가 니네들한테 줄 테니까 다 나눠 먹어.
우와! 역시 나 럭키 보이. 우리 나눠 먹자 아이스크림.
내가 알바생이었기 때문에 이 아이스크림 내가 줄게. 다들 줄 서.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이걸 왜 먹는 거야?
맛있겠다.
아, 진짜. 야, 오대호. 아, 사람을 왜 밀어?
아, 이 형 요즘 쿨병 걸려서 엄청 쿨해요.
터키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아, 네. 여기요.
잡아봐라, 잡아봐라. 여기요.
오, 와, 이거 한 번에 먹으면 머리 띵할 텐데. 우와, 진짜 쿨하다. So cool. 멸치형, 멸치형. 제가 뭐 가지고 왔는 줄 알아요? 뭔데? 이게 슬로우 거는 마법인데 이거 제가 도레미한테 빌려왔어요. 진짜로? 네. 이걸 봉주한테 쓰면 봉주는 느려지겠죠? 그치? 그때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가져온다? 그렇지! 자, 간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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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주가 느려진 것 같아! 이때다! 야! 뭐야? 아!
놀아주니까 좋냐?
뭐?
난 남자가 제일 싫어!
뭐야? 아이 뭐야, 멸치형이 슬로우 마법에 걸렸는데 도레미 진짜 아우 되는 놈이 하나도 없네.
정신 차려!
아, 나 아, 이거 왜 이래? 누가 말이야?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